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김천시 지례면 울곡리에 있는 복숭아밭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에 가고 있는데, 도저히 차를 먹고 들어갈라 해도 내 차는 무리고 1톤 포타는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경북 성주군 지례면 이전리 마을 입구 우측으로 틀어서 들어가야 되는데요. 1톤 포타 정도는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본 목록길을 따라서 복숭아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땅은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좌우측 방향으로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땅은 굴티 완전히 남간섭받지 않는 땅이고요. 그 다음에 전기 인입되어져 있고 4년생 복숭아 30주, 3년생 복숭아 20주, 4년생 살구나무 20주, 2년생 폭포나무 20주. 요거는 일부 돌아가신 나무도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땅은 1321평입니다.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 좌향은 정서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나중에 건축을 하시면은 정서향 방향으로 건물을 앉혀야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제가 현장 가서 방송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걸어 들어왔는데요. 들어오니까 도로폭이 넓어요. 트럭 몰고 들어와도 되겠습니다. 와. 자, 오늘 소개하는 복숭아 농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완전 산골짝 굴티 나만의 완전히 왕국이네. 전기 들어와 있고요. 지하수 관정은 파기는 파야 되는데 장비가 못 들어오겠다. 자, 1톤 포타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는 농장입니다. 한 골짜 굴티 다다. 완전 속구리터입니다. 자, 이곳은 경북 김천시 지례면 울곡리입니다. 부지 면적이 1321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20에 용적률 80% 나오는 지역입니다. 100평을 전용받았을 때 20평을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좌우측으로 U자형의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합니다. 자, 하단에서 상단까지의 길이가 약 120m 정도 되고요. 하단의 폭이 한 30m 정도 되고 상단의 폭이 한 40m 정도 됩니다. 복숭아나무 4년생 한 30주 정도 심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3년생 20주 정도 식재되어져 있고, 살구나무 약 20주 정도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약 4년 정도 됐답니다. 수확은 많이 했답니다. 원래도. 자, 앞에 보이는 전기 들어와 있고요. 액비통이 있습니다. 천천히 하단에서 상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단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제일 위에 단에는 우리 사장님께서 희한한 나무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포포나무라고 망고 맛이 나는 과일이 있답니다. 나 오늘 처음 들었습니다. 포포나무랍니다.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포나무 20주 정도 식재되어져 있는데요. 세리 보니까 20주는 안 돼 보이고 일부 어린 묘목이 죽은 것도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보자. 비가 안 오네. 토사가 무너졌네. 중간에 두릅나무도 식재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호두나무는 한 6, 7년 정도 돼 보입니다. 많이 열렸습니다. 호두가. 열매도 굵직하네요. 호두 열매 굵직합니다. 많이 열렸습니다. 호두. 9월달에 수확합니다. 호두나무 뒤쪽에는 3년생 정도의 복숭아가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자, 본땅 좌향은 정서향을 가리키고 있네요. 저 앞에 축사가 한동 보이네요. 눈에 거슬리네, 축사가. 아, 또 호두 많이 따겠다. 정면에 보이는 호두나무도 큰데요. 호두는 요거는 많이 열리지는 않았다. 해갈이 하는 것 같다. 자, 3년생 복숭아 나무밭을 거닐고 있습니다. 호두나무 한 그루, 두 그루, 저쪽에 세 그루 정도 보이네요. 지하수 관정을 팔려면 기계가 들어와야 되는데 기계가 못 들어올 것 같아요. 못났네. 옆으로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물이 좀 내려와요. 그래서 저 위에 상단에다가 저수지를 하나 파서 식수, 생활용수, 농업용수로 활용을 해야 되겠나. 오지않어. 식수는 뭐 갖다 사먹어야 되나? 식수는 사먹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나. 자, 여기까지 이제 복숭아나무고, 여 위로는 포포나무합니다. 포포나무 20주 식재되어져 있다 하는데 20주가 안 보이는데, 20주가 안 돼 보이는데. 와, 오늘 되게 덥다. 여기로 짐승들이 댕겼던 길이네. 이건 풀숲에 고라니가 많이 숨어서 자요. 돌아가면서 울타리는 쳐져가 있는 것 같은데 군데군데 보니까 멧돼지가 와서 땅을 막 헤집어 놓았어요. 자, 신기한 과실수. 여기 이제 포포나무랍니다. 포포나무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야, 이 호두나무 이거 많이 열렸다. 호두가 엄청 열렸네. 이야, 이 호두나무, 호두가 엄청 열렸습니다. 엄청 열렸어. 봐봐. 멧돼지가 까뒤집어 놓은 자리예요, 이게. 왔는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발자국이 이만해. 자, 상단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멧돼지가 이만큼 파놨어. 여위에 골짜기에서 물이 저쪽에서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막음 작업을 해서 농업용수, 생활용수 공급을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용도는 뭐 하면 좋겠노? 뭐 집 지어도 돼요. 건축 허가라든지 오는 거는 김천시청 허가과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주말 농장 농막 주택지 유지수가 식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농지 대장 등록, 농업경영체 등록 이런 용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곳에서 성주 읍내까지는 40분, 45분 정도 소요되고요. 대구 성서는 1시간 10분, 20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김천 시내 한 30분, 김천 혁신도시, 김천 KTX 역사까지 한 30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남 간섭 없는 완전 소꾸리터, 나만의 왕국입니다. 간혹 가다가 멧돼지 만날 수 있습니다. 뒤쪽에 울타리 작업은 해 놓았으나 철제 울타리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소꾸리터입니다. 소꾸리터. 비가 한 줄기 할락하나. 비가 오면은 드론을 못 띄우고 비가 안 오면은 드론을 띄워서 이해를 뭐라 해야 되나 갑자기 까먹었다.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드론을 띄워 드리겠습니다. 비 오면 방법이 없다. 자, 이곳은 경북 김천시 지례면 울곡리 복숭아 농장이었습니다. 복숭아 4년생 30주, 그 다음에 3년생 20주, 그 다음에 살구 4년생 20주, 그 다음에 포포나무 어린 묘목입니다. 20주 식재되어져 있다는데요. 직접 세리 보니까 20주는 안 돼 보입니다. 전기 보여줘야지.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보이죠? 전기 들어와 있고요. 액비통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U자형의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합니다. 컨테이너는 싣고 못 들어올 것 같아요. 자체 포타에 자재를 싣고 와서 건축을 해야 되겠습니다. 큰 차, 건축 기계장비 들어온데 무리가 있습니다. 1톤 포타는 충분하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들어오니까 도로폭이 넓어요. 자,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시원하다. 한참 걸어서 나왔습니다. 요 다리요 들어올 때, 진입할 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방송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